시간 말씀 앞에 서신 우리 성도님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축복할 때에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아멘으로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이 시간에 예배와 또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온전한 때, 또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여러분의 온전한 그 믿음과 삶을 반드시 이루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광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주일부터 대림절이 시작됩니다. 우리 일상에서는 일월 일일이 한 해의 시작이지만 교회력에서는 대림절이 절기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력으로 보면 오늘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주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작만큼이나 시작하는 것만큼이나 마무리도 매우 중요하다는 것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모든 일이 다 그렇죠. 속이 비어있는 대나무가 빠르게 그리고 높게 자람에도 강한 바람에 쓰러지지 않는 것은 그 대나무가 일정한 간격으로 마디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매듭을 잘 지었기 때문이죠. 즉 온전한 마무리가 다음에 온전함을 이루게 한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일에도 우리의 모든 시간에도 마무리가 중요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오 년을 잘 마무리하고 또 다가올 이천이십 년을 잘 준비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온전한 믿음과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는 이 마지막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이라는 시간을 잘 매듭지어야 하겠습니다. 그 마음으로 오늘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오늘 익어가는 중입니다. 뭐가 익어갈까요? 뭐가 익어갑니까? 지금 여러분의 집에 익어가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어, 쉽게 대답할 줄 알았는데 뭐가 익어갑니까? 힌트, 제 넥타이 색깔. 김, 김치 양념 같지 않나요? 그렇게 보니까 또 그렇게 보이죠. 네, 네, 뭐가 익어갑니까? 김치가 익어가고 있어요. 저희 일 층에도 김치냉장고가 있는데 우리 여선교회에서 정성스럽게 담근 김치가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십일월은 김장의 달입니다. 예전에는 이맘때쯤 되면 가정마다 다 김장을 했죠. 한두 번 먹는 것이 아니라 겨울 내내 먹을 김치를 준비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먹는 음식은 오랫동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면 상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김치는 다릅니다. 김치는 일부러 상하게 합니다. 이걸 발효라고 말하죠. 다른 말로는 익는다고 말합니다. 배추, 무 등의 채소와 소금, 젓갈, 양념류를 통해서 유입된 다양한 미생물이 발효하면서 김치의 독특한 맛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김치는 사람의 손맛에 시간이 더해져야 완성되는 음식입니다. 시간을 어떻게 더하느냐에 따라서 그 어느 정도를 익히느냐에 따라서 그 맛이 달라지는 음식이 바로 김치이죠. 우리 주변에는 이렇게 시간이 필요한 먹거리가 많습니다. 빵은 반죽이 발효될 시간이 필요하고요. 고추장, 된장, 간장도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오래, 오래 숙성될수록 더 맛이 있습니다. 우유로 만드는 치즈나 요거트도, 요즘 핫한 그 apple vinegar라고 하는 사과 식초도 다 시간이 필요하고요. 녹차를 발효한 콤부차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매일 마시는 여러분 커피의 원두도 그 커피 열매에서 딴 그 커피 체리, 그 커피 체리에서 그 원두를 분리하는 과정에서도 숙성을 하게 됩니다. 음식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먹는 쌀, 야채, 과일 등 자연에서 자라고 열매 맺는 것들은 다 자라고 익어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스스로를 무엇인가를 결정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기까지, 그러니까 아기에서 어른으로 자라는 그 과정에는 우리에게 뭐가 필요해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온전함을 이루기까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닮아가기까지, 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까지, 그리고 거룩함을 회복하기까지 우리는 한 번에 이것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의 창조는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근데 그 일주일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대신 우리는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창조에 일주일이 필요했다는 것은 온전한 피조물, 그리고 그 피조물들의 온전한 조화에는 무엇이 필요하다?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시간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익어가는 시간이 필요한 존재라는 거죠. 대신 그 시간을 우리가 알고 주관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온전한 때를 알기란 쉽지 않다라는 거죠. 오직 하나님만이, 오직 하나님만이 그 때를 알고 계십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에 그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이 제때에 알맞게 일어나도록 만드셨다. 더욱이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과거와 미래를 생각하는 감각을 주셨다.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깨닫지는 못하게 하셨다라는 거죠. 이 전도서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이 제때에 일어나도록 만드셨다. 결국 모든 피조물들에게는 적당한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온전히 알 수 있느냐? 알지 못한다라는 거죠. 오직 하나님만이 알고 계신다라는. 그런데 우리는 그 적당한 때를 다 아는 것처럼 말합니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나에게 얼마만큼의 시간이 필요한지 다 안다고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뭘 해요? 계획이라는 것을 합니다. 물론 계획을 하지 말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의 계획이 완전하다는 생각은 그거는 매우 교만한 거예요. 왜냐하면 적당한 때는, 우리에게 온전함을 이루는 그 적당한 때는 우리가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요? 우리가 다 안다고 생각해요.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무엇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감정의 변화에 휩싸이게 됩니다. 초조해지고 화도 나고 두려움과 좌절감에 휩싸이게 되죠. 음식점에 가보면 그런 사람 되게 많습니다. 조금만 음식이 늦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서빙하는 사람들을 초조한 눈빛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 만들어지는 그 조리 공간을 계속해서 바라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다른 사람 것이 내 것보다 먼저 나온 것 같은 그런 이상한 기분이 들잖아요. 그러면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왜 이리 내 거 늦는 거예요? 주문 내 거 잊어버린 거 아니에요? 라고 한 소리 해야 풀립니다. 우리는 한 끼 먹는 음식도 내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 감정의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내가 계획한 일이 안 되면 오죽하겠습니까? 더 많은 감정의 변화가 우리를 감싸게 되죠. 더 초조해지고 더 많은 화를 내고 더 많은 두려움과 좌절감에 우리는 휩싸이는 그런 존재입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감정이 그렇지는 않습니까? 지난 일 년이라는 시간을 돌아보았을 때 내 계획대로 되지 않아서 초조함과 분노, 두려움과 좌절감이 지금 나를 감싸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이런 감정을 이야기에 앞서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것, 우리가 우리의 시간, 우리의 온전한 때를 온전히 계산할 수 있다는 생각부터가 잘못되었다는 걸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삼 장 십일 절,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의 말씀대로 우리의 시, 우리는 시간에 관하여서는 온전히 깨달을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몇 번의 때를 우리가 알아맞혔다고 해서 내 평생의 모든 때를 다 맞출 수 있다고 교만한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시간 앞에서 모른다라고 말하는 것이 맞는 거지, 우리는 시간 앞에서 내가 다 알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은 매우 교만한 생각이라는 거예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김장 많이 하셨을 텐데 한번 김장하신 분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얼마나 익혀야 김치가 맛있게 익습니까? 이십사 시간입니까? 사십팔 시간입니까? 아니면 일주일입니까? 제가 이와 관련해서 여러 성도님들에게 물어본 경험이 많은데요. 돌아오는 대답은 한 가지였어요. 적당히였습니다. 우리 어머니께도 여쭤봤는데 우리 어머님도 예전에 김장하실 때 물어보면 적당히 익으면 돼. 적당히라는 말을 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모른다라는 거예요. 김치 익힘 정도도 잘 알지도 못하는 존재가 우리인데 우리 인생이 온전해진 때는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겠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았다는 말씀은 과거에 처음 믿음을 가진 그 순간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믿음을 가지고 나서 무엇이 찾아왔습니까? 고난이 찾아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고난의 싸움을 견뎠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특별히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초대교회 성도들이 경험했던 그런 핍박을 의미하는 것이죠. 유대인들의 핍박, 또 로마 사람들의 핍박이 바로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삼십오 절을 보면 히브리서 저자는 고난당하는 성도들을 향해서 담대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육 절 말씀 보면 인내가 필요하다고, 기다림이 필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으면, 뭔가 어려움이 많으면 우리는 초조하고 분노하고 두려움과 좌절감에 휩싸이는데, 오늘 히브리서의 저자는 그러한 감정이 아니라 인내와 기다림의 마음을 가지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게 우리는 인내하고 기다려야 합니까? 그 이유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삼십사 절에 기록된 대로 이 시간이 지나면, 이 기다림의 시간이 지나면 더 좋은 것을 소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삼십오 절에 기록된 대로 이 시간이 지나면 지금보다 더 큰 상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삼십육 절에 기록된, 기록된 대로 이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의 약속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이 지나면, 이 기다림의 시간이 지나면 김치의 맛이 좋아지는 것처럼, 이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아이에서 어른이 되는 것처럼, 이 시간이 지나면 주님의 온전한 성도가 될 수 있는 것처럼, 이 시간이 지나면 더 온전한 것을 우리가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의 이 어려움과 이 답답함과 이 초조함과 불안함을, 이 분노를 그렇게 보낼 것이 아니라 기다림과 인내로서 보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요즘은 그때처럼 신앙의 자유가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대로 믿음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핍박받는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믿음을 갖고 말씀대로 사는데도 내 뜻대로 풀리지 않고 삶의 어려운 문제들이 많아지면 우린 스스로 우리의 믿음을 핍박합니다. 안 그럴 것 같죠? 하지만 우리의 일이 잘 안 풀리잖아요. 그럼 우리의 믿음을 핍박하는 건 바로 우리 자신이에요. 말씀대로 사는데 왜 일이 안 풀리는 거야? 믿음을 간직했는데 왜 내 삶이 이렇게 엉망인 거야? 왜 형통하지 않은 거야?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데 왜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지 않으시는 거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일이 안 풀리는 것을 두고 우리의 믿음을 우리 스스로가 핍박한다. 그런 불안과 초조함과 분노와 좌절감으로 우리의 믿음을 핍박하는 건 외부가 아니라 바로 나예요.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지 마십시오. 믿음을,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진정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믿음대로 생각하고 믿음대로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우리의 완전한 때는 우리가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리고 그때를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은 지금도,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와 동행하시고 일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중에 꼭 기억해야 될 건 삼십칠 절 후반절 말씀이에요. 삼십칠 절 후반절에 뭐라고 기-, 말씀하고 있습니까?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누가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결코 지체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지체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정확한 때를 알고 이루신다라는 거죠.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 정확한 때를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결코 지체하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그러므로 우리의 계산대로, 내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고 분노하거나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더 정확한 계산을 하시고 더 온전한 때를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그분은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고 계시고, 그분은 우리를 우리를 바라보시며 결코 지체하지 않으시기 때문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생각대로 되지 않아 염려하고 걱정되십니까? 그러지 마십시오. 믿음으로 인내하고 기다리십시오. 이천이십육 년이 아니 내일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때일 수도 있다는 걸 여러분이 믿으셔야 됩니다. 아무 열매도 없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십시오. 아무것도 하지 못한 이 무의미한 시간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이고 지금은 온전한 때에 맞춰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믿음과 삶이 익어가는 시간입니다. 성경의 많은 인물을 보면 다 이런 익어가는 시간들이 있었어요. 노아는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들면서 세상의 비난과 조롱을 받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그 시간을 견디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모세는 살인을 저지르고 살인자라는 죄목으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도망치듯 살아왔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시니까 출애굽의 지도자로서 정말 멋지게 컴백할 수가 있었어요. 요셉도 십삼 년 동안이나 노예와 감옥 생활을 해야만 했고요. 야곱도 이십 년 동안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고된 노동을 해야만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출애굽 후에 무려 사십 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생활해야만 했고요. 다윗도 십 년 가까이 사울에게 쫓기듯 광야에서 살아야만 했어요. 세례 요한도 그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이전에 오랜 시간 광야 생활을 해야만 했고요. 바울도 회심한 다음에 삼 년 동안 광야에서 은둔 생활을 해야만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 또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머무르셔야만 했고요. 또한 십자가에서 죽으신 다음에 바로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사흘이라는 시간을 기다리셔야만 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전함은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도 이런 시간이 필요한 거죠. 인내를 가지고 익어가는 시간을 우리가 보내야 하는 거예요. 지금이 바로 그 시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지금 나의 시간, 그 과거의 시간에 마음을 쏟지 말고 지금도 나와 동행하시는, 지금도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결코 지체하지 않으십니다. 그 믿음이 우리를 얼마나 자유롭게 할까요? 그 믿음이 우리의 분노를 얼마나 잠재울 수 있을까요? 우리가 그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우리의 좌절과 분노와 초조함과 답답함이 사라질 수 있어요.
하나님은 지체하지 않으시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삼십구 절의 말씀처럼 또 삼십팔 절의 말씀처럼 뒤로 물러나거나 뒤를 보지 마십시오. 지나간 시간은 지나간 시간이에요. 지나간 시간 또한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이고 앞으로 다가올 시간도 하나님이 일하실 시간이에요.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은 앞서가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앞서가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앞서가십니다. 왜? 우리보다 더 완전한 때를 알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알고 계시는 분이 우리에 앞서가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우리가 앞서가려고 해요. 우리가 계산하고 우리가 계획하고 우리의 뜻대로 돼야 된다고 우리가 앞서가려고 해요. 하지만 진짜 온전한 때에 따라 살기 원하려면, 진짜 온전한 때에 따라 열매를 맺기 원하신다면 우리가 앞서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앞서가시는 인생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앞서가는 인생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의 마지막에 그렇게 오늘 가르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마지막에 보면 오직 영혼을 구원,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이렇게. 결국 우리가 믿음을 가진 자가 그 온전한 때를 이룰 수가 있고 그 온전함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믿음을 갖지 않고 우리가 너무 초조하고 우리가 너무 분노하며 좌절감에 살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익지 않은 김치를 먹어야 돼요. 익지 않은 떫은 과일을 먹어야 해요. 그렇게 서두르면, 그렇게 우리 마음대로 시간을 계산하면 우리에는 덜 익은 인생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덜 익은 인생이 되지 않기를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잘 익은 인생, 주님의 온전함을 이루는 그런 인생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루지 못한 것이 많고 계획대로 되지 않으며 내 원하는 것을 손에 쥐고 있지 못한다고 해서 염려하지 마십시오. 내 삶의 열매가 하나도 없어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전히 여러분이 지금처럼 말씀 앞에 서 있다면, 여전히 기도 가운데 서 있다면, 여전히 하나님이 내 삶의 앞에 앞서 가신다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못 이룬 때가 아니라 인내와 기다림의 시간이고 익어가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각자 가슴에 손을 얹고 저를 따라서 각자에게 이런 위로의 말씀을, 위로의 말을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따라서 합니다. 괜찮아. 지금은 익어가는 중이야.
괜찮아. 지금은 푹 익어가는 중이야. 아멘. 네. 여러분, 지금은 익어가는 시간입니다. 이루지 못한 것을 두고 염려하지 마시고 눈물 흘리지 마십시오. 지금은 익어가는 시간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잘 익히고 계시니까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하루가 되기를, 또 이천이십육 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김치 이야기를 했는데 마무리도 김치 이야기로 하려고 합니다. 적당히 익은 김치가 맛있지만 또 푹 익은 김치도 맛있습니다. 특히 이 년 이상 익힌 김치를 우리는 묵은지라고 말을 합니다. 묵은지라는 이름이 들어간 음식이 따로 있을 정도로 묵은지는 특별하게 활용됩니다. 저는 묵은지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시간이 많이 필요하고 더 많은 시간 인내하고 기다릴수록, 그렇게 우리가 많이 익어갈수록 우리는 특별하게 사용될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안에 기다림이 너무 길고 익어가는 시간이 너무 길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불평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우리가 많이 익어갈수록, 푹 익어갈수록 그만큼 우리는 특별하게 사용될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염려하거나 불안하거나 분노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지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그 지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함께 이 시간을 기쁨으로 인내하며 기다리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돌아보면서 내 손에 아무것도 없지만 그러나 우리를 인도하시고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내 앞서 계셨으니 앞으로 내 앞에 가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앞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분노하거나 좌절하거나 염려하거나 불안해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지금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아버지, 이 주님께서 이루실 그때를 지체하지 않고 이루실 그때를 기다리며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평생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이천이십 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시간에 귀한 말씀.